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함께 보십니다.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아멘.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밤도 주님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희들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며 주님이 지도하시는 삶 늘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밤 체루빔이 드린 찬양이 항상 우리의 찬양으로 하나님과 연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발치에 앉아 좋은 편을 택한 마리아처럼 저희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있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보신 여기 사도행전 19장은 이제 바울의 3차 전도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일어났던 그러한 사건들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은 특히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손으로 아주 희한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술사들에게도 능력을 행하게 하셨는데 이 마술사들에게 능력을 행하니까 많은 마술사들이 그들이 사용했던 수많은 책들을 다 불사르면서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이처럼 예배소에서의 전도가 매우 성공적으로 많은 열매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배소에서의 전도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잘 되고 있자 바울은 항상 그의 가슴 속에 가지고 있었던 비전, 로마를 방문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던 그 소원이 매우 가슴속 깊은 곳에서 꿈틀거리면서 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즉, 이 예배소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오늘 본문 그 앞에 있는 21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는 이러한 로마로 갈 것을 간절히 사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뜻밖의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소동인지 우리 함께 본문 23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23절 말씀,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아멘. 그때쯤 이 도로 소동이 있었으니. 여기 그때쯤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예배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게 선포되어지고 또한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었을 그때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이 내가 로마를 보아야 하리라 라는 이러한 꿈을 꿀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적지 않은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여기 이 소동이 일어난 그 직접적인 원인을 23절에서 이렇게 우리 가운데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도로 말미암아, 이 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도가 무엇인지 우리는 결코 두말할 것 없이 예수에 대한 복음, 십자가에 대한 복음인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에 대한 복음, 십자가에 대한 복음이 이렇게 큰 소동을 일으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성경의 역사를 보시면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늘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소동이 일어나지 않은 곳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고 눈물로 회개하며 통곡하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병자가 일어나며 죽은 자가 일어나며 이러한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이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복음을 반대하고 복음을 핍박하고 또한 복음을 거절하는 소동도 있었습니다. 우리 오늘 19장을 읽으셨는데 앞에 17장 6절 말씀 보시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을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이라고 바울을 정죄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 24장 5절에서는 이 바울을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바울을 취급하였습니다.
이처럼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 곳마다 이러한 긍정적인 또한 부정적인 많은 소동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곧 복음이 들어가면 공식적으로 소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복음이 들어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가슴 속에 임하는데 소동이 일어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지요. 반드시 복음이 들어가면 우리의 심령에 소동이 일어납니다. 복음이 임하면 가정에 소동이 일어나고, 복음이 들어가면은 그 삶의 자리자리 속에 소동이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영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 자리, 그 사람을 지배했던 어둠의 세력들이 바로 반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사탄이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에베소 교회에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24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데메드리오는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들어 벌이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에베소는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우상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아데미 여신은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여신이었는데, 그러기에 당시 에베소 사람들은 이 아데미라고 하는 여신을 거리거리마다, 도시의 거리거리마다 크게 세우고 또 신전에도 이 신상들을 만들어 세우고 섬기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각 집마다, 집집마다 이 신상 모형을 아주 작게 만들어 놓고 이것을 숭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은장색들은 이러한 신상들을 만들어 파는, 이것을 중요한 생업으로 여겼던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데메드리오는 에베소에서 이렇게 많은 직공들을 데리고 아데미 신상들을 만들어서 부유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에베소에 바울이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면서 문제가 생겼던 것입니다. 곧 에베소에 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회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아데미 여신을, 이 아데미 신상을 숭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그 결과는 이 데메드리오의 사업에 치명적인 막대한 손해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데메드리오는 자기 직공들과 또한 동업자들을 선동해서 소동을 피운 것입니다. 우리 25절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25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그러니 결국 이 소동의 이유가 무엇인 것입니까? 바로 지금까지 자기들이 풍족하게 잘 살게 된 것은 이 아데미 여신을 판 결과인데에 이 사업이 망하게 될 위기에 처했으니 큰일 났다고, 큰 문제가 생겼다고 사람들을 선동했던 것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여기 에베소뿐만 아니라 가는 곳곳마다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은 결코 신이 아니라고, 신이 될 수 없다고 전파했던 것입니다. 제가 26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26절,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이 분명히 전했습니다. 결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은 신이 될 수 없다고, 신이 아니라고. 이러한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이렇게 우상을 만들어서 팔던 사람들의 그 사업에 치명적인 손해가 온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데메드리오는 사람들을 충동할 때는 매우 고차원적인 전술을 사용하였습니다. 무엇이라고 데메드리오가 사람들을 선동했는지 우리 27절 말씀은 같이 읽습니다. 27절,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아데미의 신전이 무시를 당하게 되고 그 위엄도 떨어질까 걱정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솔직히 이 데메드리오는 그의 수입이 줄고 자기 직업이 천대받는 것을 사실은 염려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겉으로 이렇게 아주 고상한 영적인 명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이 무시를 당하게 되고 온 세상에서 아데미의 유신도 떨어질 것이라고 사람들을 선동한 것입니다.
곧 이 데메드리오는 이 아데미 여신에 대한 아주 강한 애정과 어떤 충정에 대한 열심을 갖고 있는 것처럼 가장하여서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솔직히 이 데메드리오의 궁극적인 관심은 자신의 경제적인 이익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이 데메드리오의 충동을 받고 분노가 가득하여서 소란을 피우면서 바울과 함께 같이 다녔던 사람들을 붙잡아서 연극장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복음의 영향력에 관한 것입니다. 복음의 영향력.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한 기간은 약 2년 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2년 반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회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에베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기독교인들이 많아졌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이러한 숫자가 많아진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때 믿었던 많은 기독교인들의 삶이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독교인들의 삶이 변화됨으로 여기서 그치지 아니하고 에베소 전체 사회가 변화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매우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마술하던 사람들이 회개함으로 은 5만이나 되는 마술책들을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이것은 곧 다시는 마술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그 마술이라는 생업을 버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또한 오늘 본문에 여기 데메드리오 사건에서도 보는 것처럼 은장색들의 수입이 격감될 정도로 에베소 도시의 산업 구조가 변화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우상을 버렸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중단하니까 더 이상 우상인 아데미 신상 이것을 결코 구입하지 않기 때문에 우상 제조업이 위축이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 때문에 한 도시의 경제가 변화가 되어지고 산업이 지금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사람들이 예수 믿는 신앙으로 인하여서 그 에베소 도시의 경제가 요동칠 정도로 사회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놀랍고 이것이 우리가 부러울 따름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건 우리 가운데 분명한 사실이요, 이것은 우리 가운데 매우 축복이 되는 굉장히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삶의 변화를 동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때문에, 당연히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변하지 말라고 해도 자연스럽게 이 변화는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생각이 변합니다. 복음 때문에 사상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성품이 변하고 말씨가 변하고 취미가 달라집니다. 예수님 때문에 시간 사용이 달라지고 돈 씀씀이가 변하고 만나는 사람도 변화가 되어집니다. 우리 역사를 보더라도 우리의 기독교가 로마 사회로 들어갔을 때에 로마 사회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스 로마는 신화의 제국이었습니다. 곧 온갖 신들의 이야기가 사람들을 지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들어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많은, 많은 사람들 속에 임하자 이 신화들이 많이 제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로마에 그렇게 많았던, 그렇게 성행했던 노예 제도의 변화가 일어났고, 또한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서로서로 즐겼던 그 격투기가 사라졌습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만을 보더라도 1907년도에 일어났던 평양 대부흥으로 인하여서 평양 시내 술집들이 거의 사라졌다라는 그러한 기록들이 남겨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바로 여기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복음 때문에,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우리의 삶에 소동이 일어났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과연 구체적으로 변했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영향력을 얼마나 미쳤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의 취미와 목표가 변화되었냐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한 십자가의 복음은 가장 먼저 에베소 사람들을 변화시켰고, 이 변화된 에베소 사람들을 통하여서 에베소 사회가 소동할 만큼 그렇게 실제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정말 예수 믿는 것이요, 이것이 정말 예수 믿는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이 도로 말미암아 큰 소동이 있었으니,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러한 소동이 늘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늘 은혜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복음 때문에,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에베소에 큰 소동이 있었습니다. 우상이 버려지고 산업구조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주변에 큰 영향력이 미쳐졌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믿는 십자가의 복음은 능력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게 우리에게도 이 능력이 그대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답게 우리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소망 가운데서 우리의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도 담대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이 고백으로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